웃자!
아침에 비 와서 조금 쌀쌀하지만 아이스크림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
어, 오빠, 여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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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어! 새똥이었어! 아이, 아이,
푸짐 오빠는 새똥을 맞으면 하루 종일 재수가 없는 징크스가 있다. 오늘 오빠의 하루는 어떻게 될까? 어, 어, 오빠 괜찮아?
어! 아이, 뒤로 넘어졌는데! 아, 아이, 코가 깨졌어!
웃자!
아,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오늘 둥글이랑 미술 숙제하기로 했는데 새똥 맞았어! 아, 오늘 하루 종일 재수 없을 텐데. 아, 답답해, 진짜. 답답해.
아우, 푸짐아. 답답하면 저기 냉장고에 콜라 있어. 콜라 마셔.
어, 어. 어.
어. 왜, 왜, 왜 그래? 어머, 깜빡했다. 이거 콜라병에 간장 담아놓은 거였지? 어우, 이름 쓴다는 걸 깜빡했네.
아, 아우, 짜, 이거.
어우, 깜빡, 깜빡. 어, 알겠어.
아, 아, 진짜.
이거, 이거 마셔, 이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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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잖아.
어머, 깜빡했다. 이거 뜨거운 물이었지? 어우, 커피 마시려고 받아놓은 건데. 어머, 깜빡했다. 깜빡, 깜빡.
웃자.
통통통짜로 끝나는 말은 두통.
통통자로 끝나는 말은 치통.
그 중에 제일은 밥통이지요.
<laughs> 푸름아, 우리 이번에는 끝말잇기 할까?
<laughs> 어, 좋아.
그럼 나부터 할게. <clears throat> 끝말잇기.
기사,
사주,
주사,
사각형.
형사.
푸름아, 근데 너는 왜 자꾸 사자로만 끝내?
어쩔 수 없잖아. 난 사랑이란 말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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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해질녘!
야? 야? 아.
아싸!
싸, 내가 이겼다. 이건 내 거.
아이, 푸름아! 아이, 푸름아! 아이, 푸름아! 아, 니네 오빠 머리 다친 거 아니야?
아니, 분명 코 깨졌을걸?
뒤로 넘어졌는데?
오늘 오빠가 재수가 없거든.
어! 아, 아, 뭐야! 아이, 또 코피 났잖아! 아, 어, 어. 에이, 이 새똥까지!
웃자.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야겠어.
야, 푸짐! 푸짐!
어? 내가 좋아하는 둥글이다. 아, 둥글아, 미안해. 나 못 나가.
아, 뭐야. 왜 안 나와? 불러놓고. 오늘 같이 미술 숙제 하기로 했잖아. 너 혹시 나 무시하니?
알겠어. 둥글아.
어, 뭐야? 너 비도 그쳤는데 왜 우산을 쓰고 나오니?
아, 그게 아니, 오늘 나 새똥을 두 번이나 맞았거든. 이렇게 우산 쓰면 새똥 안 맞잖아. <laughs> 아, 아이, 아이, 또 새똥 맞았어.
<laughs> 어떻게 새똥을 그렇게 맞니? <laughs> 너 정말 재수없다. <laughs> 오늘 아빠 그림 그리기 어떻게 그리지?
둥글아, 너 배고파?
응, 조금.
어, 그럼 컵라면 먹을래?
그래. 너 구리다.
어, 내가 구리다고?
아니, 너구리, 너구리. 라면 너구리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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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떻게 넌 뜯어도 가운데로 뜯니?
아, 나 오늘 재수 없다고 했잖아.
맞아, 너 재수없어.
어?
네가 재수없다며.
어, 어? 아, 뭐야? 아이, 다시마도 없잖아.
너 다시마도 없니? 난 두 개 들었는데. 그럼 너 이거 하나 먹어.
우와, 이 초록색 다시마를 줬다는 건 그린라이트인가? <laughs>
무슨 소리야? 넌 다시마도 없고 눈치도 없니?
알았어. 그럼 내가 물 떠올게.
알겠어. 그럼 난 그림 그리고 있을게.
응? <laughs> 아! 어, 어떡해. 아, 내가 재수가 없더니 둥글이 그림을 망쳐놨어. 아, 둥글아, 미안해.
어, 그림이 완성됐네. 아, 완전 이쁘다. 사진 찍어야지. 아, 머리 어떻게 그릴까 했는데 완전 멋있다. 진짜 우리 아빠 같아. 아, 근데 이거 제목 뭘로 하지?
아, 이거 어때? 내가 재수가 있더라면. <laughs>
<laughs> 너 완전 센스 있다. 백 점이야, 백 점.
우와, 백 점! 그럼 나 오늘 새똥 맞고 백 점 맞았네. <laughs>
그러니까 재수 없다고 너무 풀 죽어 있지 마. 알겠지? 나 간다. 아, 이거 안 흘려야 되는데.
잘 가! 웃자님들, 하루 종일 운이 안 좋다 그래서 너무 찡그리지 말아요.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그럼 오늘도 웃자! <laughs>